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천만 국민을 대상으로 이백만 원까지 상품권 할인으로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표를 정지화면으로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천만 시민 살고 있는 서울시에서 서울사랑 상품권 발행을 하는데요. 구매 한도는 월 칠십만 원이고 보유 한도는 최대 이백만 원까지입니다. 할인율이 무려 십 퍼센트인데요. 제 칠십만 원 살 때 내 돈은 육십삼만 원만 있으면 칠만 원 바로 할인받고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일 차 지난번 발행했을 때 바로 끝이 나버렸는데요. 이번에도 준비하셨다가 떨어지기 전에 서둘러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자치구별로 발행 일정이 다른데요. 중구 먼저 살펴보면서 마지막에 다른 자치구 접수 일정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구 서울사랑 상품권 구월 이일 오후 다섯 시에 발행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서울페이 고객센터 일오사사 삼칠삼칠로 전화 주시거나 다산콜센터 일이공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발행일시 구월 이일 오후 다섯 시인데요. 어, 구청별로 일정이 다 다릅니다. 할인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사용처는 중구 서울사랑 상품권 가맹점인데요. 보유 한도는 이백만 원까지 가능하고 일 인당 칠십만 원, 또 구청별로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환불하기는 구매별 구매 금액의 육십 퍼센트 이상 사용 시에는 할인지원금 제외하고 잔액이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구매처는 총 다섯 군데인데 서울페이가 메인이고 그 다음에 티머니페이, 머니트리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구청별 발행 시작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먼저 구월 일일인데요. 강북, 광진, 관악, 중랑, 성북, 동작, 노원 시간대가 다릅니다. 그리고 동대문, 도봉, 성동, 금천 어, 일정이 다 다르고요. 자, 구월 이일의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에는 마포구가, 그리고 구월 이일 열 시에는 용산구가, 어, 발행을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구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일 오후 다섯 시 중구와 강서구가, 어, 신청을 받습니다. 저희 많이 하는 질문인데요. 자치구별로 서울사랑 상품권을 최대 구매 한도 칠십만 원까지 구매할 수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가능하고요. 송파구 서울사랑 상품권 최대 칠십만 원을 구매하였더라도 별도로 강동구 서울사랑 상품권 최대 칠십만 원을 구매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하시면은 백사십만 원이니까 이백만 원만 넘지 않으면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인데요. 그 일 차 발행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 했었는데 그때 상품권이 아직 남아있는데 이번에 이 차 발행 때 구매가 가능한지 궁금한데, 가능합니다. 최대 보유 한도 이백만 원을 넘지 않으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신청하셔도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페이 고객센터 일오사사 삼칠삼칠 번, 다산 콜센터 일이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서울사랑 상품권 자치구는 사용처가 어떻게 될까요? 해당 구에서 구입한 상품권은 해당 구에서 쓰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종로구에서 구입한 서울사랑 상품권은 종로구 가맹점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인데, 최대 칠십만 원 상품권을 받으면서 내가 실제 부담하는 부담금은 얼마일까요? 십 퍼센트 할인된 칠만 원을 바로 할인받기 때문에 육십삼만 원만 준비하시면 칠십만 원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인기를 끈 거죠. 그리고 여기 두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이렇게 칠만 원 십 퍼센트 파격 할인 외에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연말 정산 시 소득공제율 최대 삼십 퍼센트 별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큰 혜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사랑 상품권 추석맞이 십 퍼센트 할인 구월 일일, 구월 이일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내가 살고 있는 자치구에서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엑기스 다시 추려서 요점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추석맞이 십 퍼센트 할인 서울사랑 상품권 자치구별 발행을 하는데요. 자, 발행 일정 정지화면으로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구월 일일과 구월 이일 나누어서 하는데요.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어, 진행이 됩니다. 한 시간 단위로 진행이 되는데요. 강북구와 광진구는 구월 일일 아침 아홉 시, 구월 이일에는 마포구가 아침 아홉 시에 진행이 되고, 동대문구, 도봉구는 구월 일일 십삼 시에 진행이 됩니다. 구월 이일 십삼 시에는 종로구가 진행이 되니 정지화면으로 이 순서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자치구에서 접속해서 서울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